안녕하십니까? 호랑이띠. 호랑이라고 하면 사주가 강하죠. 오늘 또 아, 호랑이띠 가족을 두신 분이 오셔갖고 상담을 했어요. 근데 호랑이띠 중에는 마흔일곱 살하고 서른다섯 살 이런 분들이 운이 들었다고 볼 수가 있죠. 천구백칠십사 년, 그 다음에 천구백팔십육 년생들이 운이 들었다고 말할 수가 있어요. 천구백육십이 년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힘들고 어려운 경우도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. 아홉 수라 이거죠. 근데 어, 오늘은 뭡니까? 한국에 기가 좀 세죠. 서른다섯 살인데 호랑이 칠십, 팔십육 년생. 열심히 뭐를 <laughs> 하면 열심히 기도를 해요. 이름은 하나씨라고 합니다. 하나씨. 대기업체에 다니고 있지만 그분은 저를 한 지 이 년 삼 년 됐지만 열심히 기도를 하면 다 이뤄줘. 뭐든지. 안 되는 게 없어. 아버지가 암이래. 기도하면 나서. 병원의 의사 말을 믿고 싶겠죠. 태어난 날짜 분명히 이 주일 안에 딱 태어난다고 하면 딱 이 주일 되면 무조건 퇴원을 해. 폐암으로 전이 됐네, 여기가 잘못됐네, 저기가 됐네, 뭐 수없는 얘기를 하는데 일단 괜찮으니까 기도하고 가거라 그러면 일단 해결이 돼요. 남편이 사귀는 남자친구가 되는 일이 없어갖고 이제 돈을 못 벌고 있었는데 열심히 그 기도를 했더니 그놈이 갑자기 잘 풀려갖고 사업을 해갖고 한 달에 돈을 팡팡 벌었고 사장님이 됐어. 제빵회사에. 이게 기적입니다. 이번에도 또 연락이 왔어요. 시험을 보면 합격할 수 있겠느냐. 하도 달달 볶으니까. 근데 걔는 해갖고 노력해갖고 해달라는 게 안 되는 게 거의 없어요. 그래서 이번에 회사에서 큰 시험 어려움, 시험 쉬운 이제 시험이 어디 있겠어요? 어렵죠. 되겠습니까? 했더니 된다고 나와요. 그래서 법사님 왜 안 와요? 법사님 없으니까 힘들어요. 제가 없는 신당을 열심히 돌아다녀가 열심히 다녀가며 기도를 하시는 우리 제일 가는 신도입니다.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중에 삼백 일은 가서 기도를 해요. 리에씨, 하나씨 몇 명 있어 이렇게. 오기씨 뭐 이렇게 있는 사람들. 근데 그분이 이번에도 시험을 보다 오더니 어, 바쁘기도 하고 제가 야 그래도 학교 갈 거 괜찮으니까 신경 쓰지 말고 시험 봐라 그랬어요. 그랬더니 띠리렉 문자가 왔어요. 선생님 말씀대로 합격했어요. 그거 어떻게 가라고. 그 친구는 신령님한테 열심히도 하지만 한결같은 마음으로 기도를 하지만 뭐든지 들어줘. 다 풀려요. 응? 또 한 사람이 누구냐? 소띠가 있는데 이제 마흔여덟 살이죠. 한 사십 넘어갖고 시집가게 아픈 적이 우울증 조울증 시집가게 해주세요. 시집가. 애기 낳게 해주세요. 애기 낳. 별의별 소원을 다 들어요. 집도 사고 땅도 사고 잘 살아요. 뭐 하여튼간 이해가 안 갑니다. 근데 신령님이 저의 개별적인 소원을 빌지도 않았지만 잘 안 들어주는 것 같기도 하고. 다른 사람들은 기도를 할 때 뭐라고 합니까? 손님들 많이 오게 해주고 돈 많이 벌게 해달라고 열심히 기도를 해요.
저는 기도를 하는 게 있습니다. 제가 아시는 분들 항상 잘 되게 도와주십시오. 오시는 단골마다 재수 열고 소원 이뤄 도와주시고 국태인 민안하고 시화연풍하게 도와주십시오. 항상 기도하시는 분들 소원 이루게 도와주십시오. 제가 가끔가다 농담 반 진담으로 나도 좀 잘 되게 해달라고 그냥 저기 제자들 테스트할 때 물어보는 보지만 저는 일체 그런 게 없어요. 바라는 게 뭐가 있습니까? 저는 열 살 이하, 십 년, 열 살까지 못 살 줄 알았더니 열 살에서 넘게 살았지 않습니까? 몸이 안 아프고 건강하고 살 한번 쪄보는 게 소원인데 살도 쪘고 돈 버는 거 소원 열어본 적도 없지만 내가 생각했던 한 달에 옛날에 이십만 원이면은 대학 졸업하고 월급이에요. 무당이 됐을 때도 변함없이 한 달에 밥 먹고 살게 해주고 돈 버는 대로 남들 도와준다 했더니 하루에 이십만 원도 벌어줍니다. 한 달에 이십만 원 벌게 했더니 이십만 원 벌어줬어요. 이백만 원도 벌어주고 한 달에 이천만 원도 벌어주고 그 다음에 말할 수는 없지만 억대도 벌어주더라고. 해달라는 거 다 해주는데 뭘 바래요. 그냥 하다 보면 되는데. 그래서 지금도 이제 올해 삼십오 세 되신 분들 운세가 들어있고 마흔일곱 살 된 우리 형군이나 여러 등등등등등 많이 힘들고 어렵죠? 풀립니다, 여러분들. 기회를 잡고 열심히 하시면 돼요. 어, 그래서 이번에도 시험 봐갖고 합격했다는데 하나씩 축하드립니다. 형군씨 힘들다는데 머지않아 풀릴 거니까 지랄 좀 하지 말고, 그 다음에 가게 옮긴다고 돈 하나도 없이도 사고 빵빵 쳐놓고 있는데 가게 옮겨갖고 다음 주에 오픈하는 두 사람 있어요. 김씨하고 김모 사장님 성공을 기원합니다. 돈 십 원 하나 없는데 배짱 좋은 놈 가서 일단 사고 쳐놓고 기도해달라고 하고 뭘 해달라고 하는데 또 잘 될 것 같아요. 요즘에 부산에 사는 사람도 상, 장사가 잘 되고 있습니다. 또 경기도 쪽에서 이번에 빵집 오픈하려고 하는데 불안합니다. 괜찮아요. 걱정할 거 없어요. 잘 되게끔 돼 있습니다. 어, 요즘에 축하드립니다. 하나 씨도 그렇고 형군 씨도 그렇고 다른 분들 어, 강남에 모 가게 오픈하시는 분 미련한 놈입니다. 십 원 하나 없는데 무식하게 질러갖고 문서 잡으신 분 축하드립니다. 성공할 겁니다. 사월달 지났으니까 지금 오, 유월달이죠. 고생스럽더라도 버티면 되고, 삼 년 안에 어, 건물 산다고 봐요. 빌딩, 빌딩을 못 사고 건물을 산다고 볼 수가 있고 집 사고 땅 사고 잘 살 겁니다. 어, 사장님 나중에 나 책임진다 했던 거 잊어먹지 말고 이놈아. 어? 여러분 항상 이렇게 제 주변에 좋으신 분들 많고 행복이 줄을 잇습니다. 감사합니다. 여러분 즐거운 시간 되시고 하나씩 합격 합격 축하. 사업 다시 여는 놈들 이사 갖고 옮겨갖고 하는 놈들 다 잘 되기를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